다음 종목부터는 이렇게 600일 신고가나 역사적 신고가에 도전하는 종목이 아니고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작성하면서 올라오고 있는데 향후 계속해서 급등 내지 폭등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핀텔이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2022년 10월에 15,750원까지 갔다가 1,610원까지 작년 12월에 떨어졌어요. 거의 10분의 1 토막 이 났죠. 역사적 신저가 쓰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지난 한 달 전만 해도 이 종목 2,200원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지금은 2배 이상 폭등을 했죠. 오늘만 해도 고가를 상한가로 찍고 현재도 15%대 상승을 하면서 폭등에 폭등을 거듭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렌코 차트 보면 완벽하게 지금 쌍바닥을 이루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고 오늘 3개 빨간 벽돌을 쌓으면서 강력하게 지금 4,000원은 물론이고 4,500원을 돌파하면서 재작년 11월 이후 최고의 가격을 우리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쭉쭉쭉 이 빈 공간을 향해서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케미칼이죠. 이 롯데케미칼도 월봉을 보면 지난 2018년에 45만원이 넘었던 종목이 5만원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9분의 1 토막이 났죠. 그러면서 바닥을 다지면서 지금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7.5, 현재도 2.7%대 상승하면서 작년 12월 이후 최고의 가격을 보이면서 이제 신고가를 막 갱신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따끈따끈한 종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렌코 차트 보면 오늘도 빨간 벽돌을 하나 쌓으면서 그동안 강력한 저항선이었던 8만원을 어제 돌파한 이후 오늘도 계속해서 추가적인 돌파를 이뤄내고 있기에 앞으로도 9만원, 10만원, 11만원 정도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몬이죠. 여러 번 말씀드린 이 종목 2020년 4월에 43,751원까지 갔다가 작년 6월에 2,640원까지 떨어지면서 10분의 1 이상 토막 나면서 역사적 신저가를 찍었죠. 그 후 계속 오래 기간 동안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거친 후 지금 야금야금 올라온 게 올해 2월 달에 3,000원이었던 수준이 지금 9,000원 가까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가가 8,700원이죠. 거의 바닥 대비 3배 정도 올라온 상황이죠. 오늘도 고가를 7.3, 현재도 5%대 상승하면서 9,000원, 만원, 11,000원 수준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렌코 차트 보면 지금 완전히 45도 각도로 위로 쭉쭉쭉 올라오면서 오늘도 빨간 벽돌을 하나 쌓아 올렸다. 이 넓은 공간을 향해서 드높이 날아갈 채비를 차리고 있다. 앞으로 9,000원, 만원, 11,000원 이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테크노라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2021년 8월에 15,900원까지 갔던 종목이죠. 이 종목도 3,000원 밑으로 빠지면서 역사적 신저가 수준에 근접했던 종목인데 최근에 급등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11월 11일 날 상한가를 기록한 후 그 다음날 갭상승 장대 음봉을 만들고 오늘 고가를 14.6, 현재도 1%대 상승을 하면서 오늘의 고가가 작년 10월 이후 1년 만에 최고의 고가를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지난 11월에 작년 11월에 그 4만 4,000원 밑으로 빠진 후 굉장히 4,000원 근처에서도 움직이지 못했는데 11월 들어서 4,000원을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이거를 이제 지지 삼아서 위로 폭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따라서 다시 4,500원을 재돌파하면서 5,000원, 5,500원 이상으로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작년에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을 따고 올초 돈벼락 투자자문이라는 신상품을 출시하였습니다. 주식 투자 못하시는 분들에게도 큰 돈을 벌어주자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시작했죠. 현재 2개월 무료자문 100만원 상당의 무료자문을 하고 있는데 이번 달에 종료될 예정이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번 달에 등록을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돈벼락 투자자문은 더블, 따더블, ten bagger 이런 거를 노리는 전법을 쓰는 게 아니고 실현이익을 티끌 모아 태산으로 모아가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키움증권 같은 경우 지금 실전 계좌를 운영한 지 245일이 되고 있는데 지금 24.99%의 실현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말 티끌 모아 태산 하루에 0.1%씩 쌓아가면서 수익을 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 실현이익을 모아가서 계속해서 좋은 수익을 낸다면 현재 키움증권도 굳이 연으로 환산하면 약 37%대의 수익을 보이고 있죠. 만약에 1억을 우리가 연 40% 수익에 굴린다면 5년 뒤에는 5억 3,800만 원이라는 복리의 마수를 우리가 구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로 많은 분들에게 뜨거운 사랑과 성원을 받았는데 이것을 운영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사용자들의 말씀이 있어서 지금 아주 혁신적인 프로그램인 스핀스탁을 11월 하순에 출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성과에 놀라고 사용이 너무너무 쉬워서 반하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주식 초보자도 하루에 몇 번의 핸드폰 터치 약 30초면 충분할 정도로 완벽하게 아주 쉽게 만들었으니까 이 상품이 출시되면 여러분 모두 다 이 상품 한 번씩 활용해 보시고 뜨거운 사랑과 성원 계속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종목왕 김정수는 여러분들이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여러분과 함께 동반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알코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월봉을 보면 2020년 8월에 22,200원까지 갔던 종목이 7,500원까지 떨어졌죠. 3분의 1 정도 수준까지 떨어지면서 코로나 사태 때 가격까지 떨어진 후 지금 반등을 모색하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4.9, 현재도 1.9%대 상승하면서 오늘의 고가가 작년 9월 이후 최고의 고가를 우리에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그동안 이 15,000원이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었죠. 작년 9월 이후 1,500원 밑으로 빠진 후 상당히 1,500원을 넘지 못했는데 오늘 최고가 1,650원을 기록하면서 1,500원 돌파에 성공하고 현재도 1,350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1,500원에 안착을 한다면 11,000원, 11,500원, 12,000원 수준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제약이죠. 셀트리온 제약도 정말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죠. 2020년 12월에 22만 6천원까지 갔던 종목이 반의반 나면서 5만원 밑으로 빠졌었죠. 그 후 바닥을 다지면서 위로 올라오고 있는데 오늘 고가를 5.9, 현재도 3%대 상승을 하면서 7만원 돌파를 노리고 있습니다. 작년 9월 이후 7만원 밑으로 빠진 후 7만원 근처도 가지 못하고 한 번도 찍지 못하고 움직였었는데 오늘 고가가 68,700원을 기록하면서 종가 기준으로 작년 10월 이후 최고의 종가를 기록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7만원에 안착하게 되면 8만원, 9만원 그 위로 올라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STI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STI 종목도 보면 2024년 3월에 43,250원까지 갔다가 15,000원 밑으로 빠졌죠. 지난 12월에 13,620원까지 떨어지면서 3분의 1, 4분의 1 수준까지 떨어진 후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작년 9월 초에 그 25,000원 밑으로 빠진 후 25,000원이 아주 강력한 저항선이 있는데 오늘 최고가 24,950원을 기록하고 현재도 24,900원을 기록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 종목이 25,000원을 완벽하게 돌파하면서 그를 저항을 지지로 만드는 순간 이 종목은 새로운 탄력을 받으면서 27,500원, 30,000원, 32,500원 수준으로 새롭게 날아갈 상황이 마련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그동안 급등을 하던 종목들이 주춤거리고 새로운 종목들이 바닥에서 turnaround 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이런 신출내기 종목들, 새로운 신고가를 작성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들 우리가 잘 살펴보고 관심 종목에 넣어둔다면 여러분의 계좌가 더욱더 빨갛게 물들고 경제적 자유의 나라로 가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